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한동안 고요했던 바다에 가을 낚시 즐기기 좋으셨을 텐데요 월요일 오전부터는 서해안과 동해안 먼바다를 중심으로 특보가 발효될 전망입니다 강한 바람이 불겠고 물결도 높게 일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동해안에서는 너울 소식에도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서해안 일부 포인트에 붉은빛도 보이지만 대체로 청신호가 가득한 모습입니다 해역별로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에는 좋음이 한 군데 보이네요. 바로 가거도인데요. 가거도는 바람과 물결, 수온의 삼박자가 조화롭겠고요. 대상어종과의 물때도 잘 맞겠습니다. 보통 들어온 곳들에서는 간혹 불어오는 흔들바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대부분이 초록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모든 포인트를 통틀어 파고 0.4m 이내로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다소 강한 바람에 주의가 필요한 포인트도 보이는데요. 거문도와 신지도에서는 바람 초속 10m로 웃돌며 강하게 불겠습니다. 방풍을 위한 채비 잘 꾸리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보시죠. 전반적으로 바람과 물결 평온한 가운데 아야진항과 포항에서는 다소 높은 물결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더불어 너울이 밀려올 경우를 대비해 해안가의 무리한 접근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도 어디서든 원활하게 캐스팅 가능하겠습니다. 특히 서귀포는 안정적인 해황에 더불어 뱅에돔과의 물때도 잘 맞겠는데요. 뱅에돔은 찌낚시가 정석이나 워낙 경계심이 높은 탓에 채비와 기술에 따라 조과가 현격히 달라집니다. 그만큼 잡혔을 때의 손맛은 더할 나위 없겠으니까요. 채비 잘 꾸리셔서 뱅에돔의 짜릿한 손맛 한번 느껴보시죠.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